안녕하세요. 세계문화협회 캄보디아 지부장 이현주입니다. 저는 2018년도 1월 달에 캄보디아에 와서 무역과 교육을 위해서 법인을 설립하고 지금까지 운영 중에 있습니다. 원래는 중국에서 무역과 교육 사업을 하고 있고요. 우연한 계기로 지인분을 돕기 위해서 캄보디아에 왔다가 정착한 케이스입니다. 이곳은 청년들이 배우고자 하는 그 열정이 저희를 머물게 한 것 같습니다. 2019년도 코로나19, COVID-19라고 하죠. COVID-19가 터지고 그리고 난 뒤에 한국의 대처 방안과 그리고 국민들의 단합 때문에 Korean Dream, K-팝이 아닌 단합 때문에 되어져 있는 국력, 그것이 최고인 것 같고요. 캄보디아에서는 한국어 수업과 그리고 전통복, 한복, 그리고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를 위해서 작은 행사들과 동네에 있는, 우리나라에서는 동네죠. 동네에 여러 가지 아이들과 함께 나누고 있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세계문화협회 박다이아나 총재님께서 10월 3일 Korean Day 선포식을 하셨고, 그 Korean Day에 발맞춰서 해외 지부에서는 우리나라의 교육과 우리나라의 푸드 음식과 우리나라의 예술 부분, 이런 부분들의 다양성을 캄보디아 자체에서도 널리 전파하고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교육과 함께 이루어지는 세계문화협회의 다양한 행사들을 함께 나누면서 부족하나마 작은 역할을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